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조금 전에 이제 아사기 꽈리고추, 피망, 파프리카 이제 석회 결핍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, 지금 바로 옆에 제가 이제 작년에도 물론 이제 그 화분에다 이제 고구마도 몇 개 심고 그래서 여러분께 영상도 이제 찍어서 올려드렸는데, 이제 올해는 작년보다 조금 확대를 해서 이제 저쪽 뒤에서부터 이제 흙도 여러 종류로다가 이제 거름한 흙, 거름 안 한 흙, 또 이제 흙살이 굉장히 좋은 흙 여러 가지를 이제 표시를 해놓고 이제 고구마를 이제 화분에다가 이렇게 많이 심은 건 5포기, 적게 심은 거는 2포기 막 이렇게 해서 이제 화분 이제 크기별로 이제 심어놨고요. 그 대신 이제 화분도 그냥 건천에 놔두게 되면 이게 이제 아무래도 이제 땅에다 심은 것보다 이게 이제 좀 올라와 있기 때문에 빨리 말라가지고 이제 화분도 지금 아직 완전히 묻진 않았는데 조금씩 이렇게 화분을 이만큼씩 땅을 파고 이제 땅에다 묻어놨고요. 그러면 이제 요 화분 밑에서 이제 구멍이 뚫렸으니까 구멍을 해서 뿌리가 내려가면 미처 물을 못 줬을 때는 이렇게 좀 밑에서 수분이 올라오니까, 수분이 올라오고 또 밑에다 뿌리를 박았으니까 이제 수분을 좀 빨아먹고 그래서 이제 덜 시들고 그래서 여기 이제 화분에도 심었고요. 여기 이제 조그만 화분에도 물론 여기가 이제 고구마를 안 하려면 이제 화분이 적지만 그래도 이런 적은 상태에서는 이제 고구마가 이제 크면서 이 화분을 이제 더 위로 올라올 건지 아니면 이게 화분이 늘어날려는지 이제 이런 것도 한번 제가 이제 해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그 비르푸대 같은 상토인데 이 상토가 이제 생각보다 흙이 그래도 꽤 많이 들어가더라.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밑에를 이제 그걸 밑에 구멍을 뚫어 놓으면 이제 밑에 땅에 거름을 좀 많이 빨아먹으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흙을 담아서 이제 세워놓고 밑에를 한 15cm 정도 이제 흙으로 묻어놓고 이제 여기다 이제 고구마를 심었습니다. 이제 고구마는 이제 뺑둘러 심은 것이 이제 한 단, 하나, 둘, 한 세 군데 정도 해가지고 밑에 두 군데, 위에 한 군데 해가지고 세 군데 정도 해서 한 15포기 정도를 이제 고구마를 이제 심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이제 고구마 심는 전용 이제 꼬챙이로다가 이렇게 이제 푹 찔러서 이 넝쿨이 저 뒤 벽까지 거의 닿을 정도로 해서 이제 여기가 첫 번째, 여기가 두 번째, 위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세 번을 이제 심어가지고 15포기씩 심어놨는데 이제 많이는 안 하고 요거는 이제 비르푸대는 이제 두 개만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지금 심은 지가 이제 뭐 한 보름 정도는 이제 된 것 같은데, 한 2주 정도는 된 것 같은데, 이제 요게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 이제 서리 오기 직전 이제 9월 말 정도까지 가면은 이제 지금도 뭐 6월 오늘이 12일이니까 6월 달, 7월 달, 8월 달, 9월 달 앞으로 이제 한 4개월 동안 여기서 이제 고구마가 이제 생기게 되는데, 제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요 거름도 이제 여기다 석회, 붕사, 퇴비 조금 넣어가지고 이렇게 섞어서 한 거니까 이제 싹은 그래도 좀 실하게 클 것 같은데, 아무래도 이제 수분을 원하는 만큼 못 먹으니까 이제 아무래도 좀 넝쿨이 뭐 굉장히 무성할지는 몰라도 일단 요 정도면 이제 고구마가 잘 생기겠다 생각을 하고 이제 거름을 했으니까, 이제 지금은 이제 요 심은 지가 한 2주 되니까 그동안에 막 이제 마르고 막 이렇게 해서 이파리가 이제 떡잎도 막 되고 그러다가 이제 완전히 살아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싹이 이제 뿌리를 잡아서 이제 조금씩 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기대가 되는데요. 아무래도 이거 이제 나중에 이렇게 한쪽 이제 타고서 여기 이제 고구마 시리키고서 한번 캐보면 과연 요 비르푸대 봉지 하나에서 몇 관이나 나오겠는가 한번 제가 이제 한번 캐서 저울 갖다 놓고 한번 달아서도 이제 보여드리고 할 건데, 또 지금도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도 한번 이 비르푸대 봉지 하나 더 담고, 여기 화분도 지금 아직 늦게 심으려고 지금 안 심은 것도 있으니까 좀 날짜도 써놓고 그래서 늦게 심는 것도 한번 해보고 그래가지고 이제 고구마가 일찍 심은 거하고 늦게 심은 거하고 그 연그른 차이도 이제 보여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늦게 심은 거는 고구마 색깔도 허옇고 또 쪄서 먹을 때 맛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고구마는 적기가 5월 10일에서 20일까지니까 이제 우리는 이게 이제 그 적기에는 못 심었어도 이제 거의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그래도 맛이 괜찮을 때까지는 심어 놨으니까 이제 기대를 보고 이제 한번 앞으로도 제가 이제 잘 관리를 해서 정 가물을 때는 이제 여기 물도 많이 떠났으니까 물도 좀 주고, 요 뒤에 또 물통도 있으니까 뭐 호수로도 줄 수 있고 막 그래서 한번 여기다 여러 가지를 심어봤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이제 고추도 늦게서 조금 심어봤고, 여기는 이제 도마도도 이제 저기서 이제 몇 가지 이렇게 좀 심어봤고요. 그래서 이제 저쪽에는 또 이제 큰 다라가 이제 밑에가 이제 깨져서 그것도 박아놓고 이제 긴 마를 한번 심어봤습니다. 저는 이제 1m가 넘는데 이제 거기다 긴 마도 한번 씨를 심어서 지금 막 났고요. 땅콩도 이제 흙이 이제 좋은 흙살에 심었을 때하고 그냥 일반 흙에다 심었을 때하고 땅콩 표피라든지 이제 생기는 것도 이제 많이 생겼는지 덜 생겼는지 그런 것도 보게, 땅콩도 이제 화분을 이제 3개를 이제 심어봤습니다. 이렇게 요쪽에는 또 이제 마가 이제 감자 마냥 앉는 이제 둥근 마를 또 이제 심어봤고요. 그래서 이제 시간 날 때마다 가을에는 이제 영상을 이제 찍어 올려드려서 이제 궁금증을 좀 해소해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게 화분에다 이 비르푸대에다 고구마 심은 거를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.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